불교에는 깨달은 존재를 부르는 두 가지 이상향이 있습니다. 아라한과 보살이죠. 이 둘의 차이가 바로 남방불교와 북방불교를 나누는 핵심인데요. 일 분 안에 이 중요한 차이를 명쾌하게 알려드릴게요. 먼저 아라한은 남방 불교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이상적인 수행자입니다. 번뇌를 멸하고 윤회에서 벗어난 자라는 뜻 그대로 나 자신의 완전한 해탈을 목표로 수행하죠. 모든 번뇌를 끊고 열반에 들어서 오직 개인의 완벽한 평화와 고요함을 추구하는 방향입니다. 반면 보살은 북방 불교가 추구하는 이상향입니다. 이들은 이미 깨달았지만 모든 중생을 구원하기 전에는 나 혼자 열반에 들지 않겠다고 서원합니다. 보살은 자비심을 바탕으로 세상에 머물면서 고통받는 이들을 돕고 함께 깨달음의 길로 나아가기를 실천합니다. 정리하면 남방 불교는 아라한처럼 개인 해탈을 우선시하고 한국을 포함한 북방 불교는 보살처럼 중생 구원을 중요하게 여긴다는 차이가 핵심입니다. 아라한과 보살의 차이, 이제 남방 북방 불교의 시각에서 명쾌하게 이해되셨기를 바랍니다.